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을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혜가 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대로, 혹 섬기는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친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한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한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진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귀하기를 서로 먼저하며 부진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의 쓸 것을 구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아멘. 로마서를 보면 일 장에서 팔 장까지 로마서는 교리적인 부분입니다. 교리. 교리는 뭐냐면 우리가 믿는 신앙의 뼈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에 대하여 우리에게 계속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뭐냐? 그걸 가장 많이 강조한 게 로마서입니다. 일 장에서 팔 장까지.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유대인들의 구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유대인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그 십이 장부터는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 것이냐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사느냐면요, 여러분의 전 의식이 오직 주님이 되어야 됩니다. 구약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식일만 지키면 됩니다. 여러분, 보통 때도 하나님을 섬기지만은 그들에게는 안식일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예배를 하지 않고 딴일하면요, 죽였습니다. 안식일 나무하러 가는 자를 죽였습니다. 야, 참 무섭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만드시고 그 만물을 만드시고 마지막 날 안식하셨거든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인임을 고백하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한 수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살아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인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십계명 보면요, 제일 계명, 제이 계명, 제삼 계명, 제사 계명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 계명 같은 사람을 인정하는 겁니다. 부모를 경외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나가죠. 우리가 어쨌든 이렇게 예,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가를 잊어버리면요, 좀 심하게 표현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말씀 버렸다 이런 마, 말씀을 제가 했습니다. 금요일 때 사울왕이 하나님 말씀을 버려가자 버렸다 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버렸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 안, 안, 관심 없는 사람은 하나님 버린 자예요. 하나님 버린 자예요. 신앙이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입맛대로 믿을 수 있는 신앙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넓은 길이죠. 이제부터 우리는 그 좁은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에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모세에게 주었어요. 구약은 말씀을 주신 거예요. 신약은 뭐냐면 예수님의 살과 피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구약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아는 분들은요, 자기 생명을 다 내놓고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생명 내놓고 믿지 않았습니까? 아들을 독자로 예물로 바치라니까 아들을 바로 예물로 바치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녀를 제물, 제물로 바치라면 바치겠습니까? 근데 바칠 수 있는 게 믿음이에요. 바칠 수 없는 게 믿음 아니에요. 내 아들인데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것이에요. 내 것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구약에 보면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순교당했습니다. 구약에도. 이사야 선지자도 톱으로 쳐서 죽임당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바로 전하니까 아합이 죽이려고 할 때 그는 도망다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바로 살아야 됐어요. 그런데 신약은 뭐냐면요, 노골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믿을 때 마음을 내놓고 목숨을 내놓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라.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우리의 전 존재를 내놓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를 여러분 그렇게 주일날 와서 예배 달랑 드리고 돌아가면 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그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예배가 뭐냐면 우리는 이제는 삼백육십오 일 예배입니다. 이런 걸 기독교인들이 알아야 됩니다. 내가 예배 마치고 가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살고 삶 가운데 전하고 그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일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루 동안에 주님을 얼마나 생각합니까? 그게 여러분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몸 전체를 제물로 바치기 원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우리에게 큰 부담을 줍니까? 그러나 이게 실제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런 내가 드릴 영적 예배다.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음에 우리 역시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삶에 얼마나 가치가 없다, 무의미하다, 헛되다, 우리가 발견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전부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산 제물. 이게 우리가 드려야 될 영적 예배. 그래서 우리가는, 우리는 일상을 통해서는 영적 예배를 드리고 모여서는 공동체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찬송하고 말씀 듣고 그러면서 내가 영적 예배 드리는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재무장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 설교를 요 머릿속에 끼고 있어야 돼요. 왜? 저는 이번에 세미나에 가가지고 목사님이 저가 한 것 말하는 세 분이 하신 설교를요, 저는 다 끼고 있어요. 왜? 관심 갖고 들었거든요. 그대로 설교하라면 거의 적진 않아도 할 수 있어요. 그분들이 뭘 말씀을 주셨다. 왜? 온 관심을 주었으니까. 여러분 어제 설교 들었으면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이 납니까? 그럼 여러분 말씀 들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우리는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나, 내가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결단이 있을 뿐 아니라 나는 또 그렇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하여 회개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구약 신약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요구하는 것은요, 나에서 죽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너무너무 심한 말씀하신, 너희 생명을 얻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잃고자 하면 얻는다. 만일 온 천을 얻고도 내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 목숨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목숨이 아니고 우리가 영적 생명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는 이 세상이 가고 있는 그 풍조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오히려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깨달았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사람들을 이끌어야 됩니다. 사람들이 그런 영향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절 보니까 그게 그 말씀이에요. 너희는 이 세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이 세상을 따라가든지 우리는 세상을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세상을 우리가 변화시키든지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세상을 교회 안에 끌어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요, 여러분 반드시 교회 신앙생활 하는 분에게 영향을 줍니다. 악한 영향을 주는 경우는 세상을 끌어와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자꾸만 세상 얘기하는 거예요. 선한 영향 주는 사람은요, 이들을 어떻게 믿음으로 더 세울까 자꾸만 그걸 고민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요, 특정한 사람이 친하다, 여러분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 교회는요, 내가 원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어떤 어, 이렇게 어, 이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우리는 그들을 그들이 한 몸이랑 한 몸. 어, 보십시오. 삼 절에서 오 절, 삼 절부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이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 여러분 이거 아십시오. 우리 성도는요, 한 몸에 붙어있는 지체입니다. 여기에 기하지 않는 게 없어요. 교회 나와서 여러분, 여러분이 특정한 사람과의 관계를 자꾸만 중요하게 여기면요, 여러분 이게 교회가 아니고 친목단체입니다. 동창회 가도 나하고 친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건 몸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 오면요, 김집사님, 박집사님, 또 성도님, 뭐 누구 이라면요, 나는 저 사람 마음에 들고 이 사람 마음에 안 들고, 목사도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근데 그런 마음이 들면요, 이거 인간단체입니다. 이건 한 몸이에요, 한 몸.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 그리고 그 지체가 한 몸을 중심으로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자기 할 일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주일날 되면 그냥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토요일 되면요, 자기의 지체로서 막 움직입니다. 그게 없으면 교회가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제는 자녀 결혼 때문에 식사도 내고 우리 내가 우리 권사님이 그렇게 했다는 얘기 듣고 너무나 감사했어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이게 다 세상의 한 집안보다도 더 돈독한 집안. 세상의 집안은 원수가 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원수가 되면 안 돼. 내가 어제 어떤 주일학생과 얘기하는데 주일학생이 아, 나 싫어요. 나 미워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거야. 부모 거역하면 안 돼. 부모 거역하면 까마귀가 눈알 빼먹어. 그래서 성경 구절 내가 보여주니까요. <laughs> 어, 눈알 빼먹는다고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아마 부모를 거역한다, 부모 말 안 듣는다 할 때는 그 말이 기억날 거예요. 독수리가 눈알 빼먹는다. 바로 가르쳐줘야 돼요. 바로 가르쳐줘야 돼요. 여러분, 어제 예배 마치잖아요. 예배 마치고 지금 이 시간까지 저는 계속해서 우리 성도들의 영적 상태, 나의 영적 상태를 계속 좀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그냥 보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여러분 믿음이 어떻게 변하나? 변화되는가? 변질되는가? 그 목사가요, 그 놓쳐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가 현금 많이 드린다, 봉사를 많이 한다, 귀하지만요, 그 무너지는 건요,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차라리 봉사를 못해도, 현금 못 드려도, 교회 안에 그리스도라는 뜨거운 가슴이 있으면요, 교회는 괜찮아. 얼마든지 괜찮아요. 좀 이 교회가 여러분 예수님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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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이 완전한 단체나 완전한 건 왜? 이 몸에 구성하고 있는 것이 사람이니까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 지상에 완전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요, 가는 거예요. 그것은 팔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물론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 교회가 교리적으로 성경적으로 틀렸다 할 때는 뭔가 결단 내려야 돼요. 성경적으로 틀렸다. 근데 그렇지 않고 사람과 마음이 목회자하고도 그럴 수 있고 이렇게 하면, 그럴 때는 여러분이 자기 자리를 지켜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 제일 많이 해줄 사람이 누구냐? 목사입니다. 목사님 영적으로 바로 서야 돼요. 목사가 잘못 가면요, 온 성도가 정신을 못 차려요. 근데 성도는 몰라요. 왜? 계속 그렇게 강단에 가르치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제 여러분이 교회 만나서 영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잘못하고 있으면요, 여러분이 온유하고 부드럽게 권고해 줘야 돼요. 왜 몸이니까. 이 팔이 아프면 이 팔이 만져주잖아요. 제가 이 팔 다쳤으니까요, 이 팔가 자꾸 이 팔 당겨요. 이게 당기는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이 팔 가지고 이걸 잡아가지고 당겨서 이걸 정상화시키는 거예요. 신앙생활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한 몸이 한 몸. 어떻게 내 남편의 믿음을 세울까? 어떻게 박 집사의 믿음을 세울까? 어떻게 초신자가 이 교회에 나왔는데 저분의 믿음을 세울까? 우리의 모든 관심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아름답게 쓰임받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자, 선한 영향을 조금 줘야 돼요. 선한 영향. 저는 목사님과 사귀는데 굉장히 제가 냉정합니다. 저에게 절대적으로 친한 목사가 없습니다. 사귀는데 영적으로 제가 이렇게 대화합니다. 제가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적인 이야기는 절대 제가 하지 않습니다. 거의. 이분이 지금 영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냐, 이게 제, 제가 초미의 관심사예요. 아무리 오래 사귀었던 분도요, 이분이 영적으로 삐거덕거리면요, 제가 아주 불쾌하지 않게 권고를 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완전한 거 아니죠. 저는 지금 날마다 제 자신이 얼마나 마귀가 저를 밀까부터 까부는지 저는 알아요. 뭐지 마귀 얘기 <laughs> 오해했는데 제가 아내 보고 그랬습니다. 야, 마귀가 나를 자꾸 흔드는데 내가 와 너무 힘들다, 그런 얘기를 내가 오해했어요. 마귀가요, 여러분 흔들고 있는 거 느껴야 됩니다. 여러분 말이나 행동, 우리는 그리스도 중심이 첫째요. 둘째는 다른 사람이 편하도록 섬겨줘야 돼요. 여러분은 어떤 존재냐? 그럼 나는 뭐야? 여러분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의 운명은 결정된 거예요. 그럼 나는 내가 돌볼 필요가 없어. 안 돌봐도 괜찮아. 주님이 알아서 돌봐주세요. 왜? 주 안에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두 가지 가장 중요해요. 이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내 삶을 통해서 흘러보내서 다른 사람을 섬겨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그 사람과 내가 친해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나는 연결고리예요. 나와 친한 것은 별 의미 없어요. 나와 친하기 때문에 그가 어떤 문제가 있어도요, 내가 충고도 못해요. 왜? 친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살면서요, 영적으로 여러분이 긴밀한 관계를 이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아침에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거룩한 제물이요. 그리고 우리는 영적 예배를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여러분과 제가 드리고 있는 삶. 언제나 언제나 주님 의식, 언제나 주님 존재. 이것이 구약은 안식일을 기억하고 지키라. 다른 날은 자기들의 삶을 그냥 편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부인을 많이 둔 것이 잘못, 잘한 건 아닙니다. 부인을 잘, 그 때문에 주님이 솔로몬을 책망한 적이 없고, 솔로몬의 부인이요, 우상단지를 들고 오는 것 때문에 책망했어요. 잘 보세요. 구약의 삶은 주님께서 어느 정도 용납해 주었습니다. 다윗이 부인을 많이 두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우리아를 죽일 때, 우리아를 죽일 때 하나님은 그것을 책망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신약은 다릅니다. 신약은 안식일 개념이 아니고 우리의 삶 전 개념이에요. 전 개념. 그렇게 살아보면요, 여러분의 삶이 참 우리가 고쳐야 될 것이 많습니다. 언제나 긴장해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전부 다 몸이에요. 몸이니까 우리는 부족한 몸을 더 잘 살펴줘야 돼요. 부족하구나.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교회에 오면요, 저는 찬송을 불러도 혼자 부르면 보다도 같이 부르면 왜 은혜가 되느냐면요, 몸이니까. 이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예배당에 나와서요, 찬송 하나만 딱 제대로 정신 차리고 불러도요, 이 가슴에요 깊은 감동이 와요. 하나님 말씀 넋 놓고 들으면 안 돼요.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들어야 돼요. 연속곡 왔다 갔다 뭐 밥하면서 들어도 다 하는데, 하나님 말씀은요, 조금만 긴장을 놓쳐버리면 말씀이 맥을 잃어버려요. 왜? 마귀가 방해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속에 들어가면요, 여러분의 삶은 엄청난 변화가 오기 때문에 말씀이 못 들어오도록 말씀 듣는 시간에 이 생각 저 생각 막 들어오는 거예요. 딱 집중해야 돼요. 말씀이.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연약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을 언제나 세워준대 선한 영향.
목사가 어떨 때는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얘기하면 집사님 주일 힘드시죠? 제가 못 나오니까 왜 안 나오십니까? 책망보다는 기도해 드릴게요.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주일을 못 나오도 우리 성도들에게 아무 부담이 없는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거룩한 부담, 거룩한 부담을 주어야 돼요. 나하고 친하니까 아니요. 우리는 그분의 믿음을 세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가 이렇게 거룩한 견제를 하고 감시해주고 붙잡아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함으로 우리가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몸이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는 우리 성곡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서로 믿음을 세워주길 바라고 또 책망하면 안 돼요. 오해도 안 되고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어, 여러분이 다른 사람 믿음을 세워준데 온 신경을 곤두세우세요. 여러분이 이 땅에 살 동안에 여러분 때문에 믿음이 자란 사람이 여러분의 상급입니다. 왜냐하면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 나의 자랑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주 앞에 갈 때 뭐가 상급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킨 것은 당연하지만은 여러분 때문에 다른 영혼을 세워주는 거예요. 안 믿는 자는 믿게 만들고 믿는 자는 믿음을 키워주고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이 점점 아름답게 지금 우리가 영적으로 굉장히 긴장된 시대니까요. 아름답게 세움받는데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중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주님 중심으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을 서로 서로 살펴서 때로는 뒤로 물러서거나 때로는 환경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 시험을 받거나 하는 분들을 우리가 붙잡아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세우는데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우리의 삶이 주 앞에 가장 내 일생 동안에 아름답게 살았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내게.